아, 버섯 페퍼로니. 아, 버섯 페퍼로니다. 슈발. 이거 유행어도 외워야 되는 갓겜이야. 어떻게 알았냐고? 아까, 아까 베지 피자요 했을 때, 네? 버섯 페퍼로니요. 이래가지고 기억하지. 씨발놈아. 사람 새끼야? 와. 그러면서 그거 가져갔어. 그러면서 피자는 가져갔어. 환불을 했는데 피자는 가져갔어. 사람 새끼야? 나쁜 새끼야. 불편한데? <clears throat> 아니, 어떻게 그렇게, 그렇게 할 수 있지? 아유, 또 버릴 뻔했어. 아유. <clears throat> 네? <laughs> 뭔 말을 하는 거지? 음, 올리브, 웰던, 오, 알겠습니다. 자, 웰던으로. 음, 손놈. 오케이. 어, 잘라달라는 말을 왜 그렇게 하니? 양파 소세지 두 개 다 올린 피자 하나 주세요. 양파 소세지 다 올린 부침개 하나요. 이거랑 치즈. 베지 피자, 채식주의자 피자라고. 와, 아, 염병할 것들. 아, 염병할 부침개 아무거나 처먹지 그냥, 응? 그놈의 그 지들 취향 맞춘다고. 그 돈을 더 내든가. 감사합니다.
올리브 페퍼로니 치즈 없이. 왜 먹어? 왜 드세요? 진짜, 진짜 죄송한데 왜 드세요? 이렇게만 먹는다고? 어, 나 이해할 수 없어. 왜 먹는 거지? 자, 자, 부침개요. 나가요. <laughs> 나가. 꺼져. 꺼져. 뭐야? 어, 뭐야, 여기서도 살 수 있어? 버섯 피자. 알겠습니다. 아, 버섯 부침개 알겠습니다. 음, 아유, 거지 같은 주민들, 아유. <clears throat> 많이 드세요. 인생. 소시지, 소시지 양파 반, 올리브 버섯 반 피자 하나. 왜 이렇게 귀찮게 먹어? 아. <laughs> 아, 몰라. 어떻게든 되겠지. 부침개. 죄송. 아, 자연스러웠다. 마카로. 알겠습니다. 아.
마카로니가 뭐냐고요? 페퍼로니요. 페퍼로니, 페퍼로니. 어, 막 갑자기 막 덥다. 열받았나? 아이고, 많이 드세요. 예. 알겠습니다. 양파 피자 하나요? <laughs> 양파 피자 하나요? 아니, 적당히 뭐라고 하면. 아, 씨부레. 어, 이집트, 이집트인들이 좋아할 만큼 그, 많이 잘라드릴게요. 편하시죠? 음. 네, 그거 저 피자예요. 네. 네, 부침개 많이 퍼먹어. 음. 아, 이거 사고 싶다. 아, 여기 붙는 거야? 아, 안 사요. 빠라바바밤. 오늘은 소시지 축제입니다. 친구랑 같이 오셔서 소시지 부침개를 즐기세요. 다음 소식입니다. 범죄과학수사팀은 시카고 대화재가 고장난 피자 오븐에, 어, 부침개 오븐에서 시작된 것으로 믿고 있습니다. 어, 오븐 안전? 괜찮? 오케이. 확인. 이상 좋은 부침개, 위대한 부침개. 시끄러 이것들아. 아, 몰라. 어. 오븐은 뭐라고 하는데, 오븐은 뭐라고 해드릴까요? 오븐은 뭐? 잼민이라고, 잼민이. 아, 잼민아, 맘마 먹어. 응, 그래, 그래. 잼민아, 잘 가.
어, 반으로 잘라주세요. 이렇게 자르면 불편하겠지? 음. 피자야. 오븐에서 갖고 온 맛있는 부침개야. 야! 새우 없어요. 에? 네 보자. 피망. 양파. 올리브. 버섯. 어, 페퍼로니. 아, 이거 환불하면 울 거다. 자, 여기요. 아, 소시지 넣는 거 잊어버렸어. 음, 불편하네요. 손놈! 올리브 피자! 쌍놈 새끼야. 아니, 씨발, 지가 어? 올리브 하나만 넣어달라며! 불편하네. 왜 그러지, 나한테? 인생. 인생 불편하다. 음.
괜찮아. 돈 좀 못 벌면 어때? 올리버양 올리브 버섯 양파라고? 헐. 나 올리브가 너무 좋아서 올리브한테 성별을 주는 줄 알았는데.
Oh, ba ba da da.
네. 어, 네. 왜 말 씻고 가요?
Menena
도우 두 개 주문하신다고요? 네. 알겠습니다. 가격은 돈으로 받을게요. 소시지, 양파, 올리브, 버섯. 아이, 뭐, 뭐라는 거야. 나, 나 왜 헷갈리지? 치즈. 안 가져요. 아니, 약간, 약간의 뇌정지가 왔네. 아니, 그런 거 아니야. 피자, 페페로니. 아니, 헷갈리게 하지 마! 나 올리브 안 넣었니? 저 피자에 나 올리브 안 넣지 않았니? 각이 보여요? 환불각. <laughs> 환불각이 보여. 아, 웰던 아니야! 이 쓰레기들아! 아, 너 이게 진짜 짜증나! 이거 뭐라는 거냐? 피망만 넣어달라는 거 맞지? 저거 사람이야? 아, 피망 안 먹어. 피망 싫어요.
왜 적자 뜨는 거냐고요? 제가 자꾸 잘못 만들어서? 아니, 이 쓰레기 같은 손님들이, 이 쓰레기 같은 손님들이 자꾸 말을 이상하게 해. 아, 아, 내 부침개, 아, 환불, 환불 봐봐. 아, 내 부침개가 몇 번을 환불 당한 거야. 버섯 축제? 나가! 아, 알겠습니다. 자, 페퍼로니 두 개, 한쪽에는 양파. 알겠습니다. 어, 어, 좋아요. 페퍼로니에다가 치즈.
피자에 페퍼로니, 소시지, 양파, 버섯, 올리브, 가지, 피망, 페퍼로니, 소시지, 양파, 버섯, 올리브영, 피망, 양파, 버섯.
아, 아, 야! 뭐 하는 거야? 너, 너, 너! 너, 이 나쁘다. 야, 이 나쁜, 나쁜, 아, 아, 나쁜 병아리야. <laughs> 팔로우 감사합니다. 후원 감사합니다. 나쁜 놈들아. 아, 어, 환불 안 했어. 환불 안 했다. 아, 좋아. <clears throat> 치즈 없는 올리브 피나, 피, 올리브 부침개 하나. 무당벌레처럼 만들어달라고 하네요. 왜 먹는 거예요? 왜 먹는 거야? 자, 손님, 무당벌레 피자, 아, 무당벌레 부침개요. 네, 참 오세요.
네, 콤보 올리브 양파 이유, 아, 오- 올리브 양파 듀오, 아, 올리브 양파 짝짓기. 아, 이거 뭐라고 해, 콤보를. 한국어로 어떻게 만들어, 이거를. 아, 진짜. 아, 이거 안 바꾸면 너네 뭐라고 할 거잖아. 알겠어. 어, 올리브 양파. 어, 올리브, 어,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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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뭐 있어. 올추 콤보, 아, 올추, 올추 알겠습니다. 올추, 올추 부침개. 오케이, 나이스. <clears throat> 바삭바삭, 어휴, 두 번 구울하십니다. 아니, 배고파. 큰일 났어. 아유, 손놈들. 오늘도 지랄이 풍년이구나. 아유, 너무 좋아. 아야. <clears throat> 행복하시죠? 네, 너무 행복하다. 너무나 행복하다, 시브레. 손놈, 여기 바삭바삭한 부침개 두 개요. 네. 네. 어, 손님, 코도 소세지를 닮았대요. 콧구멍을 확 잘라버릴라, 아주. 따단단단. 마이 부침개. 자, 손놈 나왔습니다, 부침개. 나의 부침개! 나의 부침개, 이 바보들아! 피자, 아, 부침개 두 개요. 둘 다 소세지로요. 웰던이요.
알겠습니다, 손놈. 아니, 웰던은 그럼 뭐라 그래요? 바싹바싹 구이라고 할까? 빠구라고 할게. 바싹바싹 구이 빠구. 됐습니까? 빠구라고 할게요. 바싹바싹 구이. 빠구. 아이고, 빠구 하나요? 아니, 빠꾸 말고 빠구! 자, 바싹바싹 구이 빠구. 음, 손님 빠규. 어, 우리 손님 빠규 잘 구웠습니다. 나이스. 아, 아니, 아주 멋져. 음, 피자에, 아니, 부침개에다가 버섯, 치즈. 아유, 손놈 나가요. 음, 음. 아유, 손놈 오늘도 빈대떡이 그 멍멍이가 울고 갈 정도로 잘 됐습니다. 아주 나이스. 아니, 아, 완전 최고 최고. 휴. 이거 살까? 여러분, 이거 그 고명 가이드 삽시다. 아, 고명 가이드 사자. 일광 절약하자. 피자를 자르지 말고 페퍼로니 소시지.